이제 그 모수가 평균이 아니고 다른 경우에 신뢰구간을, bootstrap 신뢰구간을 어떻게 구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이 bootstrap 기법으로 신뢰구간을 구하는 것은 상당히 그 다양한 분야에서 컴퓨터만 가지고 아주 그 유연하게 쉽게 다양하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종류 모수에 대해서도 신뢰구간 구할 수가 있어요. 단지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bootstrap 표본 추출을 이제 잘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표본이 우리가 구한 표본이 있지 않습니까? 이 표본을 복제를 해서 다양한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복제. 그리고 여기서 이 표본의 크기와 같은 표본을 bootstrap 표본을 뽑아서 통계량 계산은 어떻게 표본에서 하던 것처럼 하면 되는 거죠. 그 반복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bootstrap 분포만 구하면 다양한 문제에서 신뢰구간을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알아보려고 하는 예제는요, 이 50명의 남학생, 여학생이 있는데 일주일에 얼마나 운동하는지 그 평균 차이에 대해서 신뢰구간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하는 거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여기 지금 주소가 있어요. 주소. 이걸 이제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한 다음에 새로운 시트 하나 엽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글 시트를 이제 엽니다. 구글 시트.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빈 시트를 하나 이제 여는 거죠. 빈 시트를. 그래 놓고 이거를 이제 이 교재 내용이랑 보고 하려면은 이렇게 놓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데이터를 받아들이려면은 항상 import data죠. 그죠? Import data. 그래서 import data를 선택을 하시고, 그 가로 안에다가는 이 콤마 둘러싸인 그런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엔터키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 데이터가 선택이 됐죠. 그죠? 선택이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이 구글 시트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뭘 하려고 그러냐면, 여기서 구글 시트를 가지고 이 남녀별 운동 시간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우선 구해봐라. 그리고 평균 운동 시간 차이에 대한 최적 추정치는 무엇인가? 자, 여기서 평균을 구하려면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 성별이 있죠. 성별. 그다음 운동시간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처음에 여러분들은 그 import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다운받았죠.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그 시트를 하나를 더 만듭니다. 시트를 만들고 시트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여기 있는 요 변수 있죠. 그죠? 여기 젠더부터 시작을 해서 끝까지 가려면 컨트롤 시프트하고 화살표 내리라 그랬죠. 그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컨트롤 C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시트 2에다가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복사를 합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성별 데이터 복사를 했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이 운동에 대한 거. 이것도 exercise를 컨트롤 시프트 키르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끌고 내리지 말고 컨트롤 시프트 화살표 P 가지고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시트로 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가지고 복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하냐면 여기 시트 2에서 여기서 이 데이터를 여기 보면 데이터 있죠? 데이터에서 여기 보면 데이터 정렬하기가 있을 겁니다. 시트 정렬. 그래서 A열을 기준으로 뭐 오름차순 정렬. 그렇게 할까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유, 여기 지금 젠더 뭐 exercise까지 왔는데요. 뭐 중간에 저도 괜찮습니다. 좀 보기가 안 좋은가요? 그러면은 컨트롤 Z 하면 이게 이제 되돌아오게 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부분만 선택을 해서 이 부분만 선택한 다음에 데이터에서 이 범위 정렬을 할까요? 여기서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면 요거 이제 뭐 그 전체 정렬이 아니고 됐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 뭐 앞이랑 좀 다른가요? 그러면 좀 또 곤란한가? 아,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를 데이터만 복사를 해야 되는데 요거 그냥 뺍시다. 이거 뺍시다. 이거 삭제해 버립시다. 삭제. 그러면 이제 뭐 우리 교재에 있는 거랑 똑같죠. 교재에 있는 거랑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런 다음에 이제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평균 구하려면 여기 거기 여기다가 구해놓을까요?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 구해놓을까? 그냥 여기다 합시다. 여기다 하고 지우면 되지 뭐. 여기다가 average 어디죠? Average. 우리는 지금 A1부터 어디까지요? A30까지. 그렇죠? 30까지. 이거 평균 구하면 되죠? 평균. 그럼 어떻게 됐어? 아, 잘못했죠? 여기 A가 아니죠? A는 그러니까 B죠, B. B. 그 다음에 여기도 B고, 이렇게 B. 그래서 평균 구하면은, 이제 9.4. 그래서 여자 평균은 여기 9.4죠, 9.4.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 표준 편차는 STDEV입니다. EV. 그래서 이것도 B1부터 B50 됐네요. 적용하려면 뭐 탭을 눌러라. 탭키를 눌렀어요. 그럼 이제 8. 뭐죠? 이게 어디지? B1에서 B1에서 50까지가 아니죠. 30까지죠. 30까지. 그래서 30까지 그랬더니 7.41 맞죠? 9.4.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여자인데 남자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남자는 여기는 31부터 50이죠. 그러니까 equal average 선택하고요. B 31부터 B 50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12.4, 12.4 맞죠? 여기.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equal std EV 하고 표준 편차죠. 그리고 B31에서 50 맞죠? 그러니까 탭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올림은 8.8 했습니다. 구했습니다. 그래서 최적 추정치는 우리가 이제 지금 이거 다 구해봤습니다. 20개고 그 다음에 이건 계산 다 했죠. 최적 추정치는 뭘로 해야 되겠어요? 표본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남자의 평균 시간 12.4 아닙니까? 또 여자는 9.4. 그래서 여기 3시간이 평균 차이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부스레 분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스레 분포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뭐, 그 뭐죠? 이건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지우겠습니다. 여기 위에도 지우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떤 기법을 할 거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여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30개를 뽑아야 되죠. 근데 어떻게 해요? 이 중복을 허용해야 됩니다. 그렇죠? 중복을. 어떤 거는 또 뽑을 수도 있고 어떤 건 안 뽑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뽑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난수를 발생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rand between 써가지고 rand between은 어떻게 우리가 가장 작은 값은 1이죠. 첫 번째. 가장 큰 값은 어디요? 여자에 있는 거니까 30이죠. 그죠? 이 중에서. 그래서 이제 하나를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갖고 안 되죠? 이거는 이제 그런 거죠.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면 이제 세 번째 항 있죠? 여기 세 번째 항. 여기 세 번째 요거 항목 뽑는 거예요. 요거. 그리고 여기도 세 번째 항목 또 뽑는 거죠. 그죠? 두 번 뽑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같은 거 뽑혔을 때 그런 거죠. 29번 여기도 이제 뽑히는 거죠. 29번 여기 뽑히고. 또 여기도 뽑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런 거죠. 자, 어떻게 하느냐? 그럼 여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뭐 여기다가 뭐 C를 해도 됩니다. 여기다가는 뭐죠? 여기다가는 이제 뭐 B라고 쓸까요? B, B라고, B라고. 뭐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여기다가 equal concat 연결하는 겁니다. concat 연결하는 거죠. 뭐랑 연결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B라는 거하고 뭐죠? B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값 아닙니까? 요 값. 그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B2가 되는 거죠. 이 아래는 이제 뭐 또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B17에 있는 데이터를 뽑아야 되죠. B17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거 뽑아야 되는 거죠. 어떻게 뽑느냐? 그러면은 equal indirect라는 함수를 쓰면 됩니다. indirect. 참조된 걸 뽑는 거죠. 뭘로 참조된 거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이 B17이 참조하는 거. 그래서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치면 됩니다. 그러시면 지금 여기서부터 몇 가지만 복사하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만. 자, 보시면 확인해 볼까요? 여기 보면 자, B21은 어떤 겁니까? B21은 요 1이죠. 그죠? 그래서 1이 나왔죠. B1은 뭡니까? 2죠. 그래서 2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총 중복을 허용해서 30개 표본을 뽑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작업은 뭔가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뭘 해야 되냐면 평균을 구해야 되죠.
평균 어떤 거의 평균입니까? 평균은 우리가 E1부터 어디까지요? E30까지. 그죠? 30개. 이 평균 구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부수려 표본 하나, 이제 30개짜리 하나 뽑았죠? 크기가 평균 9.53입니다. 그러면 이제 남자도 같이 하려면, 남자도 하려면 여기다가 이제 그 작업을 아까 이제 반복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equal rand between을 쓰고요. 이번에는 어디입니까? 31부터 50이죠. 31, 50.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31부터 50이죠. 여기까지만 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concat를 쓰는 거예요. 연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concat B랑 뭐예요? C31 맞죠? 똘똘하죠? 그래서 탭 하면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떻게 해요? 여기도 이제 indirect 함수 써야죠. 그렇죠? Indirect. 그래서 indirect를 쓰고 여기다가 뭡니까? 요거를 참조해야 되겠죠. 요걸로 참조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남자들의 평균이죠. 부수의 표본. 그래서 equal average, average 어디서 어디까지 average인데 여기서 E31에서 어디까지요? E31에서 E52까지죠? E50까지. 그죠? 이렇게 나머지 남자들의 평균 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뭐 이 차이, 차이는 뭡니까? 차이는 우리가 요거 마이너스 아니죠? 남자에서 여자 빼는 거죠. 그럼 남자 여기서 마이너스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엔터키를 치면 됩니다. 그래서 5.53 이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5.53 치고 엔터키를 치세요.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6.06 하고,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입력하고 엔터키 칠 때마다 화면이 변하죠. 그럼 0.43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는 뭐 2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뭐 마이너스 0.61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반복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엑셀 사용 방법이랑 뭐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해서 계속해서 이제 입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작업을 지금 뭐 조금 다르게 했는데 뭐 거의 비슷한 기법을 한 거죠. 비슷한 기법을 했고 여기 이제 그거 가지고 계속 치면서 변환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구글 시트로 하지 말고 이거를 이제 다른 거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재에 있는 거 그걸 이용해 봅시다. 여기서 요거 이제 옆에다 좀 놓고요. 여기서 뭘 이용하냐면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우리가 하는 게 지금 뭐죠? 이 bootstrap 신뢰 구간인데 우리가 뭐 한 거 하냐면 평균 차에 대한 거죠. 그래서 평균 차이니까 요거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죠? 아까 요거 했었죠? 다 이런 것도 가능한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평균 차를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데이터가 지금 요거 확인해야 됩니다. 요것인지. 여기 보니까 데이터가 맞죠? 그죠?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bootstrap 표본을 10,000번 추출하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뭐 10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사실상 아까 그랑 비슷하게 이 여자인 경우에 30명 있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중복을 허용해서 다시 30개 뽑은 거죠. 그래서 평균 내고, 또 남자는 20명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다시 뽑고 평균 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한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신뢰구간을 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95% 신뢰구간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two tail 선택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가운데 95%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 2.5% 잘라내니까 마이너스 1.6입니다. 오른쪽에 잘라내서 2.5 잘라내서 7.54. 그래서 여기 이제 이 표준 편차 2. 뭐 이번에 3, 4, 1이 나왔는데 할 때마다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이거 무작위 모의 실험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한 거랑 좀 다르죠? 여기 있는 거 아웃풋하고 지금 한 거랑 좀 다르지 않습니까? 2.29인데 2.34. 그런데 뭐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그림을 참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표준 편차를 표준 오차 이용하면 두 배를 더하고 빼고 해서 이렇게 나왔었죠. 그죠?
우리가 그 이용하지 않으면 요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되죠. 그래서 정확히 같지는 않아요. 항상 이 두 가지 기법이. 그렇지만 실질적인 차이는 별로 없죠. 지금 뭐 마이너스 1.59, 또 마이너스 1.65. 얼마 차이 납니까? 반올림하면. 뭐 0.1 차이는 나나요? 그 다음에 7.59랑 7.5 사이랑 뭐 0.1 차이도 안 나죠. 그죠? 그래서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0이 포함되죠. 그죠? 그러니까 남녀의 그 평균 운동 시간 그 신뢰구간 안에 0이 포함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0도 이 차이에 대한 그럴듯한 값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평균의 운동 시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